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당은 역시 기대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지금 그 국민의힘이 엄청난 내홍을 겪고 있는데 민주당 아침 최고위원회의에서 일제히 비아냥거리고 비웃고 이제 이런 모습 보이고 있는데 참 볼썽사납습니다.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중전마마를 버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한테 김건희 여사를 내쳐라, 그런 뜻이죠. 그래서 그 윤 대통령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사이에 균열이 생긴 틈을 타서 그 빈틈을 민주당은 파고들고 있다. 지금 이런 얘기인 겁니다. 내용을 여러분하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 모습입니다. 오늘 오전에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발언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더불어민주당이 윤 대통령하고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균열을 파고들며 대대적으로 김건희 리스크 공세에 나섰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 최고위원회의에서 정부 여당은 윤심, 한심 이렇게 나눠 싸울 게 아니라 민생부터 챙겨야 한다. 그랬는데 정청래는 나라를 위해 중전마마를 버려라. 서은숙은 왕이 다스리는 국가가 아니다. 그랬다네요. 또 서영교 최고는 사퇴 요구가 있었다, 거절했다. 이것은 당무 개입으로 공무원의 엄청난 선거 중립 위반 행위다. 이런 주장도 했다고 그래요. 지금 이제 민주당의 원내 지도부 김건희 리스크를 등에 업고 이른바 쌍특검법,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대장동 50억 클럽, 이걸 이제 어떻게든 이번 주에 뭔가 시동을 다시 걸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홍익표 원내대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은 특검법 거부권을 철회하는, 촉구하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아니면 특검법 재의결 때 찬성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은 이제 대통령실이 1월 5일 쌍특검법 재의 요구권, 거부권 행사했고, 이제 이르면 25일 재표결에 붙여집니다. 민주당은 아무튼 이제 이 도이치모터스 그 주가 조작뿐만이 아니라 디올백에 대해서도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런 쪽으로 완전히 이제 기울어져 있습니다.
원내 인사들이 이준석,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 사퇴와 연결된 일련의 과정이 여당 순회교체 드라마, 여당 순회교체의 드라마다. 뭐 이런 말까지 했네요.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 윤 대통령 취임 이후 1년 8개월 만에 다섯 번째 한 위원장의 입당 한 달도 못 돼 사퇴 요구가 또 벌어졌다. 불안하고 기괴한 정권이다. 조국 전 법무장관, 윤 대통령이 여당 대표를 수시로 쳐내고 있다. 정당 민주주의를 박살내는 폭군 윤석열, 뭐 이런 원색적인 비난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반응이 결코 민주당에 도움되지 않는다. 이렇게 준열하게 꾸짖는 그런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친명계 정성호 민주당 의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민주당도 다수 야당으로서 대통령 배우자 문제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 김 여사 문제는 국민이 알아서 냉정하게 판단할 것이고 민생과 경제, 한반도 평화를 지키는 총선이 되도록 역량을 집중해야 된다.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이날 이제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게 이른바 그 김건희 여사가 2022년 9월 최재형 목사한테서 그날 이제 만나가지고 그 디올 파우치백 이제 그걸 막 사양을 하는데도 억지로 놓고 가는 뭐 그런 장면을 손목시계에 차고 있던 그 몰래카메라에 잡혔다는 바로 그 영상입니다. 이것을 또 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정무위원회가 열렸는데 원래 정무위원회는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과 관련해서 이제 주로 집중될 예정이었는데 황운하 민주당 의원이 이 디올백 영상을 틀었다는 겁니다. 네, 지금 상황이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무튼 민주당 예상을 벗어나지 않고 역시 또 이렇게 비아냥대고 그리고 마치 남의 집 불난 것을 보고 손뼉을 치는 듯한 이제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에는 반드시 후폭풍이 있을 것이라는 그런 내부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역풍이 불어올 것이다. 이제 이런 거거든요. 민주당이 지금 국민의힘을 바라보고 그렇게 여유롭게 비아냥거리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민주당도 첩첩이 이런저런 일이 산처럼 쌓여 있고 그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해결책이 보일지 지금 그런 깜깜한 상황 속에 있는데 이렇게 국민의힘을 보고 별의별 얘기를 다 꺼내는 그런 상황이 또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럴 때 조심하라는 거거든요.
그런 모습을 그러나 볼 수는 없었고 역시 예상했던 것에서 한 발치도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민주당 지도부의 오늘 아침 모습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